세계에서 가장 여행하기 좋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10위 코스타리카. 열대우림과 해안지대로 이루어진 코스타리카는 생태관광의 메카로 유명합니다. 9위 독일. 문화적인 도시, 야외 활동이 풍부한 독일은 다양한 여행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8위 프랑스. 역사적인 도시 파리와 무이즈강을 따라 펼쳐지는 와인 산책, 프랑스에서는 아름다운 여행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7위 오스트레일리아. 황무지부터 엑소틱한 해변, 서식지 등 다채로운 환경이 매혹적인 오스트레일리아는 다양한 경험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6위는 스위스. 아름다운 고산지대와 호수, 풍부한 문화유산으로 여행자들을 매료시키는 스위스는 야외 액티비티를 즐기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5위는 노르웨이. 북유럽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북극권의 신비로운 북괴의 동화 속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4위는 캐나다. 넓은 자연과 다양한 야외 활동의 가능성이 풍부한 캐나다는 평화로운 여행지로 손꼽힙니다. 3위는 이탈리아. 역사적인 건축물과 예술 작품으로 가득한 이탈리아는 음식 파라다이스로도 유명합니다. 2위는 일본. 현대적인 도시와 전통 문화가 공존하는 일본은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절경이 많이 있습니다. 1위는 뉴질랜드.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하며 다채로운 액티비티와 매력적인 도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